수능이 끝나면 사교육 업계는 늘 똑같은 일을 반복합니다. 소수의 성공한 학생들을 찾아다니며 인터뷰하고 수기를 받아서 홍보자료로 활용하죠. 하지만 그 뒤에서 조용히 사라진 수많은 학생들, 그들에게는 어떤 관심도 없습니다. 사실 이 학생들도 지난 1년 동안 유명한 강의를 많이 듣고 퀄리티 좋은 콘텐츠들도 죽어라 풀면서 작년보다 실력이 확실히 늘고 있었음을 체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수능만 보면 점수는 귀신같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일까요? 저는 오늘 이 보이지 않는 학생들을 이 영상의 주인공으로 세워보려 합니다. 10년 넘게 수학실전 모의고사를 출판하며 수많은 학생들을 지켜본 제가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성적이 그대로인 진짜 이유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다들 비슷한 소리만 합니다. 실전 개념이 부족했을 거다. 기출 분석을 제대로 한 게 아닐 거다. 유명한 콘텐츠를 더 풀었어야 한다. 심지어 노력이 부족했다는 말을 서슴지 않기도 합니다. 문제는 말이죠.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은 이런 말들에 고개를 끄덕이면서 1년이라는 시간과 큰 돈을 더 투자하기로 마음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교육계에서는 이런 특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에 엄청난 양의 강의와 콘텐츠를 생산하고 판매합니다. 모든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수능 성적이 오르는 과정을 마치 다이어트처럼 생각하는 것인데요. 다이어트는 전반적으로 의지와 노력이 중요합니다. 살을 빼는 원리와 방법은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식단을 조절하고 운동을 열심히 하면 대부분 성공하죠. 물론 각자 체질에 따라서 살이 빠지는 속도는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결국 노력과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 성과를 볼 수밖에 없는 것이 다이어트입니다. 만약 다이어트에 계속 실패하고 있다면 동기부여를 더해서 살을 꼭 빼겠다는 의지를 다지고 적절한 식단에 운동을 병행하는 습관을 길러야 할 것입니다. 이는 많은 학생들이 공부를 할 때 성적이 오르지 않으면 나태했던 자신의 모습을 반성하고 공부량을 더 늘리려고 하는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데, 실제로는 말이죠. 수능 성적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 과정은 다이어트가 아니라 마치 시력을 교정하는 것과 유사한데요. 우리는 태어나서부터 고등학생 때까지 축적된 학습량과 경험들로부터 대학 수학 능력이 거의 고정됩니다. 그리고 이 능력을 수능에서의 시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력이 2.0인 사람의 눈에 보이는 세상과 시력이 0.1인 사람의 눈에 보이는 세상이 크게 다르듯이 1등급인 학생과 4등급인 학생은 서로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똑같은 개념을 익힐 때도 문제를 풀면서 똑같은 문장을 읽더라도 1등급인 학생에게는 더욱 또렷하게 머릿속에 박히고 4등급인 학생에게는 흐릿흐릿하게 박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당연히 성적도 각자 시력에 맞게 정해지는 것입니다. 강의 몇 개를 더 듣거나 문제집 몇 권을 더 푼다고 해서 이 시력 자체는 좀처럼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의 눈 또한 한번 나빠지면 다시 좋아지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매일매일 눈에 좋다는 블루베리를 먹고 눈체조를 열심히 해봤자 이런 건 눈을 관리한다는 의미가 클 뿐이죠. 확실한 방법은 라식이나 라섹 등 물리적인 시력 교정술을 받는 것 뿐입니다. 다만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방법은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하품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눈물이 고이면서 일시적으로 눈에서 발생하는 굴절의 변화가 생기고 그 결과 멀리 있는 글자가 좀 더 잘 보이게 됩니다. 마치 시력이 좋아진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이는 채 1분도 지속되지 않습니다.
눈물이 마르면서 이내 원래대로 돌아오기 때문인데요. 이게 바로 모의고사만 잠깐 잘 보고 실력이 늘었던 것처럼 기대하다가 수능이 끝나면 마치 자석을 붙여놓은 것처럼 1년 전 성적으로 돌아오는 평범한 학생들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수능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국 내 눈을 터치해서 물리적으로 굴절 능력 자체를 바꿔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건 강의와 콘텐츠가 직접 해줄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내 눈은 내가 직접 수술해야만 하기 때문이죠. 메타인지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이것은 자신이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학습 계획을 세우며 공부하는 도중에도 스스로 전략을 점검하고 수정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많은 수험생들이 일단 내가 아는 것 혹은 잘하는 것과 그렇지 못하는 것부터 깊이 생각하지 않으려 합니다. 뭔가 열심히 하면 알아서 내가 부족한 부분이 채워질 것이라고 믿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이것은 눈이 좋아지는 눈체조를 하면서 눈알만 대굴대굴 굴리는 것과도 같습니다. 예를 들어 똑같이 엔제를 풀더라도 아, 요즘 애들이 땡땡 엔제가 좋다고 그렇게 난리던데 한번 풀어봐야겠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는 메타인지 과정이 없습니다. 바이럴에 넘어갔을 뿐이죠. 반면에 내가 요즘 실모를 풀다가 깨달은 건데 평소에 잘 맞히던 문제들도 시간을 재고 푸니까 자꾸 실수로 틀리는 부분이 생기더라고. 이 실수 유형들이 몇 가지 있었는데 그 중에 특히 분명 제대로 풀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보니까 내가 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았어. 주로 오개념을 조금씩 갖고 있거나 처음에 배울 때 문제풀이를 소홀히 했던 단원들에서 이런 실수들이 있더라고. 그런데 내 경험상 개념만 다시 본다고 해서 시험장에서 문제를 제대로 풀 수 있는 것과는 또 다르고 어차피 부족했던 문제풀이 경험치도 채워야 하니까 엔제를 하나 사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실모를 풀 때마다 취약점이 드러나는 단원을 바로 엔제로 보완할 거야. 이걸 한 달 정도 해보면서 효과가 있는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겠어. 이건 어떤가요? 엔제는 그냥 시력을 교정하는 데 활용되는 도구일 뿐이고 계속해서 문제를 푸는 자신의 모습 그리고 그동안 자신의 학습 스타일 등을 계속해서 떠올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취약한 점을 최대한 찾고 보완하여 전략을 점검하고 있죠. 공부를 이렇게 해야 합니다. 내 감정에 대한 메타인지 능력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기계가 아니죠. 감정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이 정도니까 이만큼은 할 수 있겠지. 내가 이 정도 공부했으니 시험장에서는 이만큼 풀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더라도 때로는 우리 맘대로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하기가 싫어질 수도 있고 열심히 하고 있다고 느끼더라도 생각보다 진도가 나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해야만 합니다. 이런 부족한 내 모습을 질책하지 말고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적절한 휴식과 함께 그 원인을 찾아야만 합니다. 그러지 않고 무리하게 학습을 이어나가면 오히려 성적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뇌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은 물리적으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 한도를 넘어서면 과부하가 걸리는 것입니다. 또한 뇌 피로를 유발하는 신경전달 물질이 과도하게 축적되면서 집중력과 인내심이 떨어지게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유명한 강의만 들으면, 이 맛있는 문제들로 가득한 콘텐츠만 다 소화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달콤한 속삭임에 넘어가지 마세요. 강의와 콘텐츠들이 밀려있다고 해서 꾹 참고 억지로 쳐내는 것은 나를 정신적으로 고문하는 행위일 뿐입니다.
정리해보면 공부를 하는 내 모습에 대한 메타인지, 그리고 내 감정에 대한 메타인지 능력을 끊임없이 개발하면서 내가 갖고 있는 나쁜 시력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핵심입니다. 앞으로 공부하면서 이걸 꼭 기억해주세요. 부디 열심히 하기만 하면 알아서 성적이 오를 것이라는 착각으로부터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